아니 뭔 소리야 이거 매미인데?
매미예요.
매미라고요? 님 매미예요?
네. <laughs>
저 1등하면 매미 소리 직접 입으로 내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laughs> 나 진짜 빡게만다. 라이브로 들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 영상은 앞서 보신 대로 진짜 매미와 함께하는 꿀잼 랜덤 듀오입니다. 여러분은 매미 좋아하시나요? 아우, 저 너무 싫어요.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렛츠. 아, 이거 매미 소리 따라한 거. 아, 예. 죄송합니다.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 마이크 시끄럽나요?
오, 님 마이크 옆에서 매미 울려요.
아, 예. 매미는 어쩔 수 없어요.
아니 뭔 소리야 이거 매미인데?
매미예요.
매미라고요? 님 매미예요?
네.
아니 뭐야. 아니 뭐 어디 숲속에서 게임하세요 님?
아이, 저희 집 바로 뒤가 산이어가지고 문 열어두면은.
어이구 대박인데? 소리가 거의 님 목소리만큼 매미가 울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어이구 매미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매미한테 양부 전했어요.
아무 전했어요?
저 못하니까 좀 잘 데리고 다니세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매미맨.
네.
네.
저 오더 하는 대로 따라갈게요.
아, 네, 오케이. 소리 개 커요 <laughs> 진짜로 매미 소리.
아, 그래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문을 닫아드릴게요.
아, 제가 줄일게요. 제가 줄일게요. 예, 괜찮아요.
그럼 제 목소리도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님 목소리 좀, 님이 목소리 크게 내주세요. 그러면
아, 네네네. 어디 가실 거예요?
매미한테 좀 조용히 좀 해봐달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쟤네 말 안 들어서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어디 가실 거예요?
이 소리 들리거든요? 저 일단 나감 가고요. <laughs> 아니 한여름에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여름이긴 하지만. 예. 와, 매미 장난 아니다.
아, 문 열어놓으면 시끄러워요, 좀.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우와 대박.
네, 꺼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눌러서 말하게 해드릴까요?
아니 창문 닫으면 될 것 같은데?
네네.
오, 좋아요. 자연 친화적이고.
안 들리죠?
예. <laughs> 아니 진작에 닫으시면 얼마나 좋아요.
아, 저는 상대방이 그렇게 크게 들린 줄 몰랐어요.
아, 예, 엄청 크게 들립니다. 진짜 거의 님 매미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시끄럽다는 거구나. 그래서 시끄럽다는 거구나.
예. 이제 사플 가능하기 때문에 1등이랑 조금 더 가까워졌고요. 예.
오케이, 나있다, 나있다.
뭐 더 좋아해요? 스크스랑 카구팔?
저는 당신?
아, 전 남자 안 좋아해서.
아, 저 죄송한 남자 안 좋아해요.
뭘 좋아하냐 물어봤잖아요.
굳이 고르자면 당신?
<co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님, 여포 좋아해요?
예?
여포 좋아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혹시 여포 하실 거면 해도 저는 여포 쌉 좋아해가지고.
케바케. 오케이, 오케이. 여포 말고 저 여치할게요.
아, 이분 텐션은 좋은 입담은
네. <laughs> 여포 말고 그럼 여보는 안 되나요?
<coughs> 그런 건 여자친구한테 하는 게
아, 아니죠. 여기 뭐 M4나 QBZ 안 나와요?
아니, 나와요. 저 방금 주워서 먹었어요.
남지는 않아요?
보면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오잉? 없네. 여기 진통제 안 드셨네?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
그래요? 님 어디서 게임하는 거예요 지금?
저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어쩐지
네, 왜요? 왜요?
살짝 PC방에서 낼 수 없는 소리들을 잘 내셔.
<laughs> 아니, 저 PC방에서도 이러거든요.
듣고 있어요.
4배율 이렇게 많이 남아?
4배 하나만 주세요.
<laughs> 여기 님 있던 곳인데요?
그래요? 아, 저 거의 다 안 둘러보고.
예. 안 둘러보고 오케이, 바로 갑니다.
여기 M4 있거든요? 4배랑 M4랑 바꿔주세요.
어이, 감사합니다. 어이구, 4배율 하나 남고요. 여기 다 터졌네. 오케이, 그러면은 차 있나요, 차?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으니까. 오케이.
어디 가실 건가요?
가운데로 들어갈 생각이에요. 근데 그 매미가 그렇게 옆에서 크게 울면은 밤에 잘 때도 울지 않나요?
네.
요즘 밤에도 울던데 매미가.
네, 밤에도 울어요.
왜요? 그러면은 전 진짜 잠 못 잘 것 같은데.
밤에도 우는데.
이 포 맛있게 드시네.
아,
맛있나요? <laughs> 네.
<laughs> 아니요.
맛없어요?
궁금하시면 한번 먹어봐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약간 짭조름한 것이 밥에 비벼 먹으면은 딱이겠네요. <laughs> 예.
<laughs> 밥이랑
밥이랑 한 공기 뚝딱 하면은.
취향,
<laughs> 감사합니다.
취향 독특하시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이, 님아.
네.
아이, 드릴 게 있지 뭐예요.
뭐예요?
아이, 드릴 게 있지 뭐야.
스승인가?
아이, 너무 감동받는 거 아니야 이것도? 아이, 그럼 곤란한데.
일단 들릴게요.
아이, 또 나와버렸네. 아, 이게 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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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울지 마세요.
아, 이렇게 감동을 줄 수가. 아,
곤란하니까요. 예.
네. 구상이 잘 나오네.
뭐가 잘 나온다고요?
구상이 바로 위에 사운드. 저 따라갈까요?
오케이. 아니, 아니요. 그냥 들어갑시다. 자, 이 차로 일단 님 태우러 갈게요.
네. 어디
네.
아저씨, 매미맨, 매미맨, 매미맨.
네. 옵니다.
안돼요, 안돼요. 어림도 없어요.
선선하니 좋네.
요즘 날씨가 또 선선하거든요.
아, 진짜 순식간에 가을 돼가지고요.
그러니까요. 약간 요즘 가을 타고 있습니다.
아, 가을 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쪼글쪼글해지는데.
가을 되니 저희 로니 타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이 집, 이 집.
예.
Let's get, let's get.
확인.
뭐야, 차 소리. 빵빵거리는 거 나는데?
어딨지? 뭔 거 같은데, 살짝?
<laughs> 계속 빵 누르고 있는데? 아니, 매미 소리가 이제 끝나니까 저 소리가 나네. 나갔다. 집 안에 있어요? 두 명. 여기 1층 집.
확인.
올라갑시다. 우리 위로.
링크가 없네.
드링크 없어? 나 아까 줬는데 다. 여기.
아, 괜찮아요. 이제 진통제 2개 있어요.
오, 바로 위에.
바로 왼쪽.
이거 앞에 있진 않았고 약간 옆쪽 언덕? 아니면 집? <laughs> 겁나 빵빵거리네 진짜. 저 안에서 대체 뭐 하는 걸까? 뭐 하는 거지 저거? 뭐 하는 걸까요 쟤네?
어디서 노는 거예요? 집 안에서?
여기 1번 핑. 예. 거기 안에 오토바이 끌고 들어가서 <laughs> 저기 있어. 저러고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저거 왜 그러는지. 일단 여기서 다음 원까지 한번 볼게요. 움직인다, 움직인다. 내려온다. 저기 스마트 핑 35 305.
확인.
오이구 어딨어요?
쏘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언덕배기.
오케이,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들어갔어요. 빵빵거리는 친구들 같아요. 좀 더 올라가죠. 오케이.
어.
가자 매미맨. 직진으로 돼, 직진으로. 약간 우회전해서. 제가 좋은 자리를 알고 있습니다 매미맨.
확인, 확인.
확인. 저 1등 하면 매미 소리 직접 입으로 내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laughs> 나 이거 진짜 빡게만다. 라이브로 들어야지. 여기 언덕, 이 언덕에 갈 겁니다. 이 언덕이 괜찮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파라다이스에서도 웬만하면 이 시간에 파라다이스는 비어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아포차이! 오케이, 웬만하면은 풀숲으로 매미맨 나무로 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내가 여기 봐야겠다 그러면.
나무가 많아서 안 보이네, 잘.
역시 매미맨. 매미 소리 한 번만 예고편 해주세요.
안 돼, 안 돼요. 아직 아무것도.
아직 안. 진짜 내줘야 돼요. 진짜 그거 나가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원 너무 좋고. 제가 오면은 뒤쪽에서 오면 님한테 말씀드릴게요.
네.
같이 쏩시다.
슬슬 가까워지는구나.
왔어요, 왔어요. 195.
아, 확인.
한 명이 일단 한 명.
확인.
바위 뒤에 숨었고.
네.
일단 걔 계속 봐주고 있어요. 엎드려 간다. 일어났다. 그냥 가네. 왔어. 또 왔어. 160, 160. 이번엔 바위. 두 명. 이번엔 두 명이 확실히.
아, 확인, 확인.
오케이. 천천히.
확인.
지금 올라오면 쏠게요.
쏠 거예요?
아, 올라오면 쏠게요.
오케이, 올라오네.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때.
바위 뒤에 술탄 깔까요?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바위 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요. 예.
한 마리, 한 마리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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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명 뒤에 더 있어.
둘 다 컷?
뒤에 하나 더 있어. 다른 애 있어요. 다른 애, 다른 애.
오케이.
걘 팀 말고 다른 애.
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백방향, 바위 뒤.
백방향? 오케이, 확인. 천천히, 천천히. 걔 와야 돼, 어차피.
다른 데서 쏨? 오른쪽에서도. 자, 일단 뒤로 살짝 빠지고.
컷, 컷, 컷.
나이스.
피 채워요.
확인.
오케이. 매미맨 좋아요. 우리 아주 깔끔해요. 매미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원 개 좋고.
맞죠?
네, 들을 수 있어요. 들을 수 있어요.
진짜, 진짜 내줘야 돼. 아, 진짜 내줘야 돼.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케이. 나 진짜 기대하고 있다고.
한 명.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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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확인.
185방향.
확인, 봤어, 봤어. 일단 갔어. 컷. 뒤쪽도 보는 중.
저기 오른쪽 280방향 나무에서 담벼락으로
어디? 어디? <laughs> 되게 잘 봐, 매미맨. 뭐야, 역시 매미 같은 시야. 확인, 확인, 봤어.
한 대.
컷!
나이스!
아, 오케이. 걔 말고 또 있을 거야. 그거 봐야 돼. 우리 이쪽 보다가 다른 쪽, 그쪽 계속 보고 있어요. 다른 쪽 보는 중.
왼쪽에서 쏜 것 같은데, 방금?
왼쪽?
아래쪽이나. 네, 아, 사운드가, 소음기 사운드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어디, 어디.
SW, SW. 수류탄 가줄게. 수류탄 가는 곳.
수류탄 깔고.
저기 뒤에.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수류탄 안 갔다, 글로.
두 마리.
두 마리에요, 두 마리.
두 마리 올라오는 중.
올라와요?
아직 확인, 아예 확인 안 됨. 일단 앞쪽으로 좀 더 붙긴 했어요. 아, 두 마리 아직 바위에.
오케이. 연막탄 쪽에도 있어요, 오른쪽에. 걔네 둘 여기 둘인 것 같아. 오른쪽 뛴다.
하나 기절. 오른쪽 기절이에요. 바위 말고.
확인. 여기 왼쪽에 아직 있음.
다컷, 오른쪽 다컷. 밑에 라스트, 밑에 라스트.
오케이.
어?
밑에 아직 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미맨 소리 낼 준비하세요.
네.
보여주나, 매미맨? 보여주나?
앞에 바위로 붙었음.
확인, 확인, 봤어.
한 마리 바위, 한 마리 오른쪽으로 살짝.
봤어, 봤어. 오케이.
한 마리 개피, 한 마리 빈사 상태 중.
오케이. 한 마리 기절.
한 마리 기절.
오케이, 매미맨 하나 남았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끝까지, 끝까지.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스마트 핑. 아래쪽, 아래쪽 245.
예, 확인.
오케이.
<clears throat> 나 각걸림.
오케이, 걸리고. 이거 연막탄 페이크예요.
확인.
뭐, 앞에 붙었어, 앞에 붙었어. 바로 앞에 나무, 바로 앞에 나무 붙었어. 안돼, 매미맨!
아, 이거. 괜춘, 괜춘.
어!
헐! 아, 까비, 까비. 아, 나 사람을 못 봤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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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맨? 매미맨? 그거 진짜 나간 거야? 에반데?